안녕하세요. 김민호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사무엘상 사무엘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는 같은 스토리로 이어집니다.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처럼 이스라엘 왕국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시즌 일, 사무엘상에서는 세 명의 등장인물 사무엘, 사울, 다윗이 전체 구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신앙적으로 바닥까지 내려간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법궤를 가지고 나아갔다가 전쟁에서 지고 법궤까지 빼앗겨 버렸습니다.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통해 희망을 이어가십니다. 사무엘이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 백성들이 돌이키고 용기를 갖고 나아가며 큰 승리를 얻게 된 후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고백합니다. 그렇게 사무엘은 잘 다스렸으나 백성들은 왕을 달라고 아우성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에게 왕을 세워줍니다. 첫 번째 왕 사울은 많은 부분에서 탁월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께 불순종의 징후들을 보였습니다. 사울은 패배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기 스스로 희생제사를 드렸고, 사무엘이 죽고 나서는 엔돌이라는 곳에 가서 사무엘의 귀신이라도 불러달라고 무당을 부르기까지 하는 최악의 영적 상태로 갑니다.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여 죽이려 합니다. 다윗은 도피 생활을 하였지만 그 도피 생활은 다윗을 정금과 같이 빚어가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마지막은 사울이 블레셋 군대와 싸우다 활에 맞고 자살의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죽음을 듣고 다윗은 어떻게 반응하게 되었을까요? 아, 드디어 고생이 끝났다. 아, 감사하다 했을까요? 아니면 슬퍼했을까요? 다윗의 반응이 궁금하시다면 사무엘하 일 장을 보시면 됩니다. 시즌 이 사무엘하에서는 다윗의 등극부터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점을 다룹니다. 사무엘하도 세 명의 핵심 등장인물이 있는데요. 다윗, 나단, 그리고 밧세바입니다. 다윗은 그가 걷는 길과 사울이 걷는 길이 어떻게 다른지 보여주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규례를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육 장에서 법궤는 이스라엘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가져왔고 그 행렬 앞에서 기뻐 덩실덩실 춤을 추게 됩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법궤가 돌아왔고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고 말합니다. 나단 선지자는 이 생각을 기뻐했으나 하나님께서는 나단에게 성전을 세우는 것은 다윗에게 허락된 일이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을 보고 어마어마한 약속을 해주시며 그의 자손들이 오래도록 왕이 될 것이라 약속해 주십니다. 이 장면이 이스라엘 역사상의 아주 중요한 영광의 순간이고 감사의 순간이며 다윗 인생의 최고의 순간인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런데 그 후 다윗은 인생의 내리막길을 경험하게 됩니다. 밧세바를 탐하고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하는 아주 치명적인 범죄를 하게 됩니다. 아무도 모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죄를 드러나게 했고 다윗은 자기 죄를 인정하고 기도와 금식과 고통 가운데 회개합니다. 그가 범죄한 죄 때문에 이스라엘의 파급된 악은 십 장 이후에 계속 계속 나타나게 되는데 믿음의 사람이었으나 약점을 지닌 사람인 다윗 이야기가 시즌 이 사무엘하의 주된 내용을 이룹니다. 사무엘하 마지막 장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나중에 바로 그것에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다윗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신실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넘어지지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고 광대하신 계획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낭독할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에서 이 장입니다. 말씀의 내용은 엘가나의 실로 순례, 한나와 엘리, 사무엘의 출생과 봉헌, 한나의 기도, 행실이 나쁜 엘리의 아들들, 실로에 머문 사무엘, 엘리와 그의 아들들, 엘리의 집에 내린 저주입니다. 일 장. 에브라임 삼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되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 장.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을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곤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둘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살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큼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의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